자, 안녕하세요. 아시아시트입니다. 자, 캠핑카, 카운티 캠핑카 15인승 리무진 계열로 해드렸고요. 이렇게 베개까지 해서 쿠션 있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칼라는 아이보리 칼라로 해드렸고요. 자작 캠핑카입니다. 자작. 본인이 직접 이렇게 고안해서 제작을 한 겁니다. 자, 실내 잠깐만 구경할까요? 이렇게 본인이 직접 만든 거고요. 시트를 색상은 이렇게 주문해서 만든 겁니다. 일반인이 이렇게 만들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깔끔하게 제작이 됐습니다. 자, 자재들은 아직 마무리는 덜 됐는데요. 지금 편백나무 재질로 다 했고 자작나무 그런 재질로 해드렸습니다. LG 에어컨도 달았네요. 화장실도 지금 크게 잘 뽑은 것 같아요. 이렇게, 아이고 좁아서 쩌쩌쩌쩌. 화장실도 크게 지금 잘 뽑았어요. 보시면 이렇게 지금 크게 크게 나온 것 같아요. 화장실은 큰 뭐 의미가 없습니다. 이게 뭐 너무 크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작다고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. 뭐 불편한 것만 해결하면 되니까 간단히 이렇게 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도면도 이렇게 아직 있고요. 본인이 직접 이렇게 설계해서 지금 제작을 한 겁니다. 자, 이거 캠핑카 두 대째 본인이 만든다고 하는데 쉽지 않은 일인데 도전을 빨리 했네요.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리뷰 한번 해드리기로 하고요. 지금 아시아시트에서는 이렇게 가죽 시트, 리무진 시트하고 매트리스 그런 거 장착해 드렸어요. 카운티 여기 15인승 long body, 차값만 이게 차대값만 한 4,500만원 정도 한답니다. 차가 귀해서. 자, 아무튼 뭐 초보자 치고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아직 이런 판넬, 여기 전기 판넬 공사도 아직 더 해야 될 것 같고요. 아직 마무리가 조금 덜 됐어요. 급한 대로 이렇게 좀 타고 다니다가 시간이 많아야 이거 공정을 마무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저런 데 보시면 아직도 다 비어 있어요. 또 마무리가 깔끔하게 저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전기실도 이 안에 다 자기가 직접 제작해서 이렇게 배선도 이렇게 해놨네요. 자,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